2018년 3월 10일 오후 11시 41분. 저는 지금 롤챔스를 보고 있습니다. 롤챔스를 보고 있는데 너무 재밌네요. 아, 좀 그만하라고. 아, 진짜. 오늘은 별로 할 말이 없어. 왜냐하면은 밖에 나가지도 않았고 그렇게 막 노력하지도 않았고 그냥 집에서 누나 집안일 하는 거 도와주다가 꼬미 목욕도 시키고 그리고 주식 공부 조금 하다가 그러다가 롤챔스를 보게 됐네. 남은 시간은 뭐 했지? 내가 기억을 못 하는 것 같아. 기억을 안 하는 것 같아. 귀찮아서. 굳이 기억할 필요가 없어서. 근데 여러 가지 하다 보니까 그냥 시간이 빨리 간 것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뭐 아침, 점심, 저녁도 다 챙겨 먹었고 뭐 한 것도 없는데 하루가 다 가버렸네. 여튼 오늘은 할 말이 별로 없다. 굿밤이다.